요즘도 하루 한 갑 피세요? 담배 좀 더 줄이실 생각 없으세요?
글쎄, 전자담배로 바꿔야 되나.
안 되면은 전자담배로라도 좀 바꿔보세요. 왜냐면은 이게 담배를 자꾸 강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. 실제로 이제 혈압약, 당뇨약 드시는 분들, 콜레스테롤약 드시는 분들, 담배, 그, 저기, 담배, 그 이제 약 드시면서 이제 담배 피시잖아요. 사실 이제 약을 먹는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좀 마음 편하게 사는 것도 있습니다. 좀 먹고 싶은 것도 먹고 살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건데, 그런데 담배를 피게 되면 동맥경화가 계속 진행이 돼요. 이게 지금 우리가 약 안 쓰고 간단하게 이제 심혈관 질환, 뇌혈관 질환 그 위험 요소를, 위험도를 갖다가 낮출 수 있는 방법 중에서 엄청나게 좋은 방법이거든요. 거의 약 하나 정도 쓰는 효과가 있어요. 이게. 그러니까 담배는, 근데 제가 이제 술, 담배나 술에 대해서 좀 확고한 철학이 있으시면 저도 뭐라고 얘기를 못해요. 일단 저도 이제 그렇게 맞춰서 치료를 해야 되니까. 근데 어찌됐든 간에 전자담배로라도 한번 바꿔보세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오실 때마다 이렇게 잔소리를 해야 좀 줄이시거든요. 그리고 요 나이 때 되시면 사실 뭐 술, 담배가 좀 재미가 떨어질 때가 좀 됐잖아요, 사실은요.